역대급 한돈 항정살에 고소한 한돈 미박 삼겹살, 거기에 한우 불고기 전골까지 부곡온천에서. 오늘 처먹으러 간 곳은 부곡온천의 맛집 육갑선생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분위기는 이러하고요. 넓어서 단체 모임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셀프바 있습니다. 수정과부터 채소랑 반찬이 가득합니다. 거기에 소스랑 집게, 가위, 잔까지 완벽하네요. 앞치마에 커피까지 있네요. 메뉴판은 일시정지. 기본 반찬입니다. 아주 다양합니다. 궁채, 명이나물까지 갓벽합니다. 찍어 먹는 것도 많습니다. 한돈은 요래 숙성고에 있습니다. 기대 상승하고요. 숯 들어옵니다. 숯도 좋네요. 고기 나왔습니다. 항정살 역대급이고요. 삼겹살은 껍데기가 있는 미박 삼겹살입니다. 다른 곳에선 오겹살로 파는 거죠. 배고프니까 빨리 익는 항정살로 갑니다. 정말 항정살 좋네요. 잠시 ASMR. 육즙 가득한 항정살 최고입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소금 찍어 먹으면 더 맛있고요. 아우, 때깔 보세요. 독특하게 고추냉이는 요래주시네요. 센스! 그럼 먹어봐야죠. 고추냉이까지 올리면 더 더 맛있습니다. 아삭 새콤한 궁채나물이랑 고소한 항정살이랑 조합이 좋네요. 이번엔 쌈으로 즐겨봅시다. 맛있습니다. 이번엔 삼겹살, 고기랑 지방의 비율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껍데기가 있죠. 껍데기가 있는 미박 삼겹살입니다.
완전히
그래서 식감이 더 좋습니다. 세상 행복한 소리 잠시 ASMR.
너무 좋은 데가 많이 생겼나 보다. 그리고 여기 뭐.
이제 먹어봅시다. 고기 자체가 좋으니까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소금에 고추냉이랑 먹으면 최고죠. 고소한 삼겹살 맛이 제대로! 대파 양념구이랑 먹어도 매콤한 게 맛있습니다. 안주가 좋으니까 이거 술이 죽죽 들어갑니다. 오늘은 짜배기로 달려봅시다. 명이나물 올린 삼겹살 쌈 아주 맛있네요.
그러면 한잔 해야죠. 시원한 짜배기 좋네요. 한잔 했으면 다시 삼겹살 갑니다. 정말 좋은 고기입니다. 이 정도면 감히 부곡온천에서 한돈 1티어가 아닐까요? 정말 좋네요. 이번엔 멜젓이랑 먹습니다. 알싸한 멜젓 맛이 고소한 기름맛과 섞여서 감칠맛이 좋습니다. 이번엔 대파구이랑 함께 뭐랑 먹어도 맛있네요. 항정살이 역대급이라 추가했습니다. 강추합니다. 또 다른 맛돌이인 한우 불고기 전골입니다. 사골 육수가 들어가서 더욱 좋네요. 구수한 사골 육수에 고소한 소고기 아주 좋습니다. 양념도 딱 좋습니다. 요거 강추합니다. 당면도 있어서 든든하기까지 합니다. 좋죠? 육수가 좋아서 밥을 좀 말아보았습니다. 와, 이거 해장이자 안주입니다. 강추! 뜨끈한 게 아주 좋습니다. 맛있는 한돈 항정살 구이에 고소한 미박 삼겹살에 구수한 한우 불고기 전골까지 거를 타선 없는 부곡온천 맛집 육갑선생 잘 먹었습니다.